2024년은 교만했던 나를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는 특별히 한 해로 기억된다. 코로나 이후 극심한 경기 침체로 인한 영업의 어려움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 속에서 가장의 역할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교회 리더로서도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발견하여 좌절하며 포기하고 싶을 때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나를 위해 하나님과 동등한 특권을 버리고 사람의 지위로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의 겸손을 조금씩 닮아가게 되었다. 특별히 목장 가족들과 큐티 나눔을 하면서 서로의 아픔을 솔직히 나누고 알게 되면서 함께 중보하며 함께 울고 웃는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 사역을 하면서 감사한 것은 올해 초 청소년부 담당 교역자가 김진수 전도사님으로 새로 부임하셔서 하나님께서 전도사님과 목자님들의 헌신과 열정을 통하여 매월 새 친구를 보내주시고 부흥하게 하셨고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가는 아이들을 보게 하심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그리고 아침 일찍부터 준비한 아이들의 찬양과 두 분의 설교 간사님의 신선한 메시지로 예배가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으며 청소년부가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경험을 하면서 나의 생각보다 더 크고 완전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서 감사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게 하심을 마음으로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교만하였던 내가 겸손히 낮아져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나의 도움이시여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남은 인생이 되기를 기도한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